반갑습니다. 공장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대학과 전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조금 의욕을 상실하기도 했고 개인적인 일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촬영을 쉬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계속 제가 논 건 아니고요. 기존에는 촬영을 할 때 주제를 정하면은 제가 머릿속에서 계속 즉흥적으로 생각을 뽑아냈는데 일주일 동안 쉬면서 글로 정리를 해서 좀 더 빼먹는 내용이 없이 매끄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내용을 구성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준비할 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절반이라면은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에서 그걸 답변을 또 드리는 내용이 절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은 그것에 대한 답변을 영상으로 또 준비를 하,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직 공부하시는 학생분들이나 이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질문을 올려주시는 것들 중에서 많은 부분이 대학과 진로 이런 문제들을 많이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자신의 진로로 영상 제작일을 준비를 할 때 꼭 대학을 나와야 하는가, 그리고 영상 관련 학과를 나와야 하는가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제작 일은 전문적으로 하는 기술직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전문 자격증이 있어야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대학을 나오지 않고도 이 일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대학에서 영상 제작학과를 나오는 게 꼭 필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직 대학을 가지 않은 학생분들이시라면은 차후에 영상학과에서 공부를 하시는 게 물론 필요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요리사를 준비한다고 했을 때 관련 학원을 몇 개월 수강을 하고 조리 자격증을 딴다면은 요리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호텔이나 굉장히 전문적이고 큰 식당에서 일을 할 수는 없어요. 좀 더 작은 식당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겠죠. 호텔이나 전문 식당에서 일을 하려면 아무래도 대학에서 요리학과나 아니면 아주 조금 해외에 유명한 전문적인 학원에서 공부를 해야지 어, 호텔이나 전문 식당에서 그 사람을 뽑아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목표로 하는 곳이 좀 더 높은 경지라면은 어, 좀 더 전문적인 공부가 필요하겠고요. 그렇게까지 높은 경지가 아니라면은 조금 단시간적인 공부를 통해서도 요리사가 될 수 있잖아요. 영상도 마찬가지고요. 업계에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비전공자인 분들도 많아요. 다른 공부를 하시고 사회에 나오셨다가 영상 일을 해보고 어, 이게 자신의 적성에 맞, 맞아서 차후에 영상 공부를 통해서 이 일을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대학에서 영상 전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거는 실무에 큰 도움이 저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영상학과의 커리큘럼은 영상학 개론, 미디어론, 영상기술, 영상촬영, 그래픽 실습 등 폭넓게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촬영이나 편집, 모션 그래픽 딱 한 분야의 실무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영상 관련 과를 가더라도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 취업을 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한 분야에 대해서 학교 공부 외적으로 많은 또 공부가 필요합니다. 모션 그래픽 분야에서 일을 하시려고 생각하는 분들이 영상학과를 많이 전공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시각 디자인이나 미술 전공자분들이 디자인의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로서는 좀 더 두각을 나타내는 일이 많습니다. 지금 대학에서 다른 분야에 대한 공부를 하신다면은 굳이 지금 공부하시는 거를 그만두시고 영상학과를 진학을 해서 공부하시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공부를 한다는 것과 실제로 일을 한다는 것에 조금 괴리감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휴학을 하셔가지고 한번 영상과 관련된 분야에서 아르바이트나 일을 해보시고, 아, 이게 내, 나한테 적성에 맞고 이 공부를 계속 해야 되겠다. 그렇다면은 다시 공부를 하시겠다면은 많은 시간과 지출이 다시 소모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을 졸업을 하시고 엠지이십오나 브이다스 같은 모션 그래픽 전문 학원이 있습니다. 그쪽의 모션 그래픽 과정에서 공부를 하시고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 다른 분야는 그 사람의 실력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공부를 했는지요. 그렇기 때문에 학력이나 학과로 그 사람을 판단을 하는 거고요. 영상 촬영, 편집, 모션 그래픽의 분야에서는 그 사람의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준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학력이나 학과보다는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그 사람의 능력을 판단할 수 있겠죠. 취업 사이트에 가서 모션 그래픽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회사들의 모집 요강을 보면요, 학력 무관인 곳도 있고요. 보통 초대졸 이상의 사람들을 구인합니다. 방송사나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졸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을 구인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쪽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전문대나 대학에서 좀 더 공부를 하시면은 좋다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정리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아직 청소년이시고 시간과 비용이 충분하다면 대학의 영상 관련 학과에서 공부를 하시면 좋겠고요. 이십 대이시고 어, 다른 분야의 공부를 하셨, 하신 분이라면은 시간과 비용에 여유가 있으시다면 전문 교육기관을 가셔서 모션그래픽 공부를 하시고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시간과 비용이 충분하지 않으시다면 현실적으로는 어, 혼자 독학으로라도 레퍼런스들을 보면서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하셔서 취업을 하시고, 취업을 하실 때 A급 프로덕션이라고 그러죠. 굉장히 국내에 손꼽히고 티비에서 광고 영상 같은 것들을 많이 만드는 프로덕션들 취업을 못 하시더라도 꼭 취업을 하실 때 더 배울 수 있는 선배가 있는 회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좀 더 배울 수 있는 선배가 있는 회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회사에 취업을 하셔서 일을 하시면서 실력과 포트폴리오를 쌓는 것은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추천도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